음.
다음에 또 뭐 알려주나?
다음에 에어컨 필터 갈아야지.
음. 에어컨 필터?
어,
아, 이제 여름 좀 지나긴 했는데, 오케이. 에어컨 필터도 나 올해 한 번도 안 갈았어. 그럼 에어컨 필터 한번 갈로.
갈아야지.
그 2화에서?
음, 끝.
오케이, 끝!
어, 음.
장테크, 이제 여름인데 내가 보니까 지금 에어컨에서 좀 냄새가 나.
에어컨 필터 일단 갈아야겠네.
에어컨에서 냄새 나면 에어컨 필터 갈아야 되는 거야?
1차적으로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고, 그래도 냄새가 심하다 그러면 에바 클리닝을 맡기는 게 좋겠지?
응. 에바 클리닝?
어, 에바 클리닝?
그건 뭐야?
말 그대로 에어컨이 바람이 이제 나오는 그 기관이라고 하는데, 그 안쪽에서 이제 습기가 차고 이러면 이제 거기서 냄새, 곰팡이가 생겨서 냄새가 좀 심하게 나.
곰팡이 생겨서? 아하.
그래서 에바 클리닝 해주면, 어, 출장으로 해준 데도 있어.
그거는 카센터 가야 되지? 아, 오케이. 일단 에어컨 필터를 한번 교체하자, 그러면.
그렇지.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러 가시죠!
어,
얼른 일하자.
자, 에어컨 필터가, 아, 내가 이거 사라는 게 여기 있었네?
그러니까 근데 왜 그걸로 사라고 한 거야?
에어컨 필터는 싼 거 자주 갈아줘야 돼.
싼 거 자주?
어,
아, 뭐 어떤 거 보면 막 검은 색깔 엄청 좋은 것도 있던데 막 활성탄 들어있고 이런 거.
뭐 좋기는 좋은데, 이건 솔직히 개인 취향이, 내 개인적 취향 영역이라서,
음. 싼 거 자주 갈아주는 게 더 좋은 건가?
그렇지, 아무래도. 그게 맞는 것 같아서, 난.
어, 음, 오케이.
싼 거 자주 갈아주고. 그래서 이건 벌크로 된 거, 이걸 사라고 한 거야.
그러면, 음, 그게 4개에 얼마더라? 아무튼 얼마 안 하더라. 근데 에어컨 필터가 얼마 안 해.
어. 그렇게 하면 1, 2년은 그냥 쓸걸?
음.
내 옛날 기준, 내 옛날 생각으로.
나 인터넷으로 사면 얼마야?
에어컨 필터 하나에?
음,
어떤 거는 10,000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5만, 뭐 불스원 이런 건 뭐 5만 원 넘어가는 것도 봤고, 요즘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은데.
음. 어,
뭐 굳이 좋은 거 쓸 필요 있나?
일단은 싼 거 사서 자주 갈아주는 게 좋다.
모르겠다.
뭐 한 1년에 한 번 정도 갈아주면 돼?
음, 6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와, 나 큰일 났다. 나 이거 안 간 지 한 3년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냄새 날만하다.
당연히 냄새가 나겠지.
그치?
이 정도면 냄새 난다.
한번 교체해보자.
교체해보자.
천천히 잘 알려줘.
응, 알았어.
이거 한 번만 보면 교체할 수 있게.
어, 어, 알았어.
일단 조수석 쪽으로 가야 되나 보네?
조수석에 에어컨 필터가 있거든.
모든 차가 다 그래?
어, 대부분 아닌 차들도 있어.
오케이. 아닌 차는 뭐 있는데? 외제차 이런 거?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고, 삼성차, 르노 삼성.
아하. 음, 음.
어, 그거는 좀 빡신 걸로 알고 있어. 교체해보진 않았지만.
르노 삼성?
어, SF5가 제일 빡세대.
그거는 타이밍 벨트 이런 것도 막 체인이고 그러지 않나?
그건 체인이지, 당연히.
그치. 그거 좀 나름 르노 이런 거라서 그런가? 뭐 좀 다르네.
아니, 좀 정비가 좀 복잡해.
<laughs> 아, 그거는?
어.
오케이.
그럼 내 차, 현대기아차는 대부분 조수석에 있네?
그렇지. 조수석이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면 이제 다시방, 이게
그게 정식 명칭이야? 다시방이?
다시방 이게 일본 말이고, 사실 일본 말이야.
어. 그럼 뭐라 그러는데?
다시방은 일본 말이고, 글로브 박스.
글러브 박스? 아, 글러브 박스.
글로브 박스.
오케이, 오케이.
글로브 박스를 열어주고 여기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빼줘. 이 안에 있는 이런 물건들을 빼주고,
아, 그 설명서 이런 거일 텐데. 차량 등록증.
설명서는 항상 이 글로브 박스 안에 놔둬야 돼.
음, 음.
그리고 옆에 이거 보면 이렇게 다이얼, 이거 스토퍼가 있거든.
잠깐만.
스토퍼가 있어.
어, 이거 안 보이는데. 아, 그거 나 잊어버려서 없잖아, 하나.
하나는 그냥 이거 하나만 갈아도 돼.
잠깐만. 지금 안 보이는데? 아, 봅시다.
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 스토퍼가 있거든.
어, 이제 보인다. 아, 여기 동그란 거 있네. 어.
스토퍼를 그냥 간단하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빼줘.
음. 어, 돌리면 빠져? 어.
반대편도 똑같이 동일하게 빼주고, 그 다음에 내려.
어. 오.
그 다음에 내려서 여기 보면, 여기에 이쪽에 보면 이거 이렇게 버튼이 있어.
음. 어, 약간 갈고리 같이 생긴 거 잠깐만. 어.
이거 갈고리에서 눌러서 당겨주면 돼.
음. 오.
이렇게 당겨주면 에어컨 필터가 나오지.
어. 아, 이거 두렵다, 야, 이거. 3년 만에 빼는 거라서 어쩔지 모르겠네.
3년 만에. 따라란 딴딴딴딴딴딴딴딴
으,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으, 새까매! 으!
따라라라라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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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어때? 장난 아니지?
갈아야겠다, 야.
이 정도면. 와.
이거랑 비교해봐도 뭐.
어, 이거, 야, 이거 왜 색깔이 새까매? 원래 그런 건가, 이거는?
이거 원래 새거가 약간 원래 새하얀색인데 시꺼먼 거고.
이거 원래 하얀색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뒷변은 그래도 좀 괜찮네. 여기만 원래 이 색깔이었는데, 잠깐만, 아, 원래 이 색깔이었는데, 그런 건 아니야?
아니야. 여기 뒤에도 좀 원래 다 새하얀 색깔인데 다 된 거지.
아하. 장난 아니게 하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혹시 에어컨 필터 봉지를 따서
와, 근데 야, 이거 영상 편집하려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한 며칠 걸릴 것 같은데, 좀 퀄리티 좋게 하려면.
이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어?
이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이렇게 있고,
에어컨 뜯으면,
에어컨 이제 필터를 이제 교체를 하는 방향이 이제 airflow 이 숫자 이게 보이는 방향이 이게 이렇게 정방향으로 보이게끔 이렇게 갈아야 돼.
글자가 대한 거네?
그렇지?
대한 에어플로어 112 이건 뭐야?
이게 품번. 여기에 품번.
품번.
투싼에 맞는 품번이야. 이제 이쪽으로 와봐.
여기에 에어컨
아까 뗐던 거에 그대로 그냥 쑥 밀어주면 되네.
역순으로 쑥 밀어주면 돼.
뗐으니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쏙 넣어주면 되네.
쏙 넣어주면 되고,
잠깐만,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쏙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쏙 넣어주고, 쏙 넣어주고,
그 다음에 아까 검은 색깔 뗐던 거.
이거 이쪽에 고리, 이렇게 고리를 걸어주고, 이제 반대로 이렇게 체결해, 딱 소리 나게끔 체결해주면 끝.
오케이. 체결해주고 끝.
그 다음에 다시 역순으로,
다시 방.
다시 방이 아니라 글러브 박스, 글러브 박스.
<laughs>
일본말 쓴다고 욕먹어.
뭐야?
여기 글러브 박스 이거,
잠깐만. 거기 걸어주면 돼? 동그란 거?
이렇게 걸어주면 이제 끝.
오.
이제 원래 쓰던 거, 원래 쓰던 설명서나 이런 거 여기다 원상복귀 시켜주고, 이렇게 닫아주면 이제 끝. 다 했어. 이제 끝났어.
편집이 좀 이제 나의 영역이다. 내가 편집으로 한번 기막히게 한번 살려볼게.
한번 파이팅!
자, 에어컨 필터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제가 에어컨을 켜보겠습니다. 2단.
안 나는데?
아, 확실히 냄새가 안 나네요.
안 나, 안 나, 안 나.
에어컨 필터 교체하고 나서.
안 나, 안 나.
아, 역시 에어컨 필터 교체가 정답이었습니다.
이걸로 해결됐으니까 다행이네.
그러게.
이제 도착하고 나면 이거 AC 버튼, 이거 도착하면 이거 AC 버튼을 끄고 통풍을 시켜줘.
그냥 바로 끄지 말고?
그냥 바로 끄면 에바에 이런 거 곰팡이 같은 거 번식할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건조시켜주고 하는 게 좋아.
얼마나?
한 도착할 때쯤? 일단
한 30초, 1분 이 정도만 해주면 되나? 에어컨 끄고 선풍 바람으로?
나 같은 경우는 일단 아파트에 도착하면 일단 AC 버튼을 꺼. 회사에 도착하거나. 그러면 그때 주차할 때쯤 그때쯤에 통풍이 될 거 아니야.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끄는 거지.
곰팡이 필까봐?
곰팡이 피고 곰팡이 피면 냄새가 나니까.
아, 그래서 냄새가 났나?
응, 응, 그렇지.
앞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네. 오케이, 장태끝 thank you.
별 말씀을요.